어머, 어머, 지금 우리 앞에 언니는 어, 이거 사진 찍고 있어. 이게 뭐야, 언니? 음, 먹방 스타트 했어요. 이게 뭐죠? 이게 콘샐러드를 왜 구워요?
버터예요. 아니, 치즈예요, 치즈.
그냥 먹으면 치즈야? 콘샐러드 아니고?
콘샐러드 치즈 같이 넣은 거.
음, 이거 처음 먹어본다. 콘치즈인데? 아, 치즈를 넣었구나. 맛있다. 어, 치즈가 되게 살아 숨쉬어. 음. 어머, 큐티컴님 방송하시나봐요. 화면 잘 보이세요? 음, 맛있다. 이런 또 콘치즈는 메인 요리 나오면 안 먹게 되거든. 어, 파라도스님, 안녕하세요. 옥자님, 이거 뜨거운데, 한 입에 먹어봐. 어, 맛있어. 옥자 거. 어, 이거 뭐예요? 장어예요?
예.
어머. 어머, 나 조개구이집 장어 나오는 거 처음 봤어.
조개 장어 원래 대부분 다 같이 합니다.
어. 아, 이게 세트로 시킨 거구나.
예.
원래 이렇게 나와, 손이.
꼬리 내 거.
어?
근데 꼬리를 안 먹으니까는 꼬리가 좋다고 소문난 거 아니야?
뭐, 저번에 그러더라고.
그치?
어.
그런 거 같아.
별거 없다고.
아무튼 맛있어. 여기 끝에 흰살은 뭐예요?
뼈입니다.
야.
아, 뼈요.
예, 갈비 드시고요.
네, 네.
이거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거
네.
어, 맛있겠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아, 가리,
담아드릴까요?
네, 네.
예, 예.
네.
아, 얘가 이제, 아, 다 넣었구나. 어, 장어 욕심난다. 나 많이 먹을 거야, 장어. 삼겹살도 나오고, 삼겹살하고 조개구이하고 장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우리 조개구, 아, 목살.
목살.
우리가 저기, 옛날 조개구이집 가면 조개만 나오면 양이 별로 없는데, 어머!
어머나.
조를 치웠어, 어떡해. 골로 옮겨 두 개 그냥 가자. 음. 고기, 생선, 장어까지 다 나와요. 음, 음 맛있다. 음!
이거 싱싱할 때.
음, 고기 먹었니? 오늘 밤새고 이제 집에 가야죠. 대전으로 가야 돼요. 대전으로. 우리 모친 놓고 왔잖아. 언니 걔 잘 커?
어? 어.
잘 커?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어.
바다하고 장군이.
아, 바다. 어. 언니도 바, 또 있어? 두 마리야?
두 마리잖아, 두 마리잖아. 네 마리에서 두 마리 된 거야.
바, 바다하고 누구야?
장군이.
아, 아, 맞다, 맞다. 바다하고 장군이 키우거든요.
꼬매.
어, 어, 포메리안.
상 받았어요.
근데, 어, 진짜?
대회 나가서.
음. 음, 이제 내일 다시 대전으로 들려서, 음, 어디 가야 돼요. 어, 맛있다. 오랜만에 오니까. 근데,
진짜 오랜만.
서울이나 인천 근처에서 내가 그 마력이랑 인천 월미도 가서 조개구이 먹었는데, 아우, 양은 더럽게 안 되고 비싸기만 더럽게 비싸고, 맛도 없고.
맞아.
역시 조개구이는 부산에서 먹어야 돼. 청사포에서. 근데 요즘 송도가 그렇게 뒤집어진다던데?
송도, 영도, 응.
영도? 영도 송, 영도 송도?
어.
영도가 어디야?
영도 섬.
서, 아, 서만에서 팔아?
그거 남포동에서 다리 건너면 영도잖아.
아, 이른 어른 남자님 안녕하세요.
영도 아일랜드.
가리비 맛있겠죠? 음. 나 옛날에 가, 가리비가 안 먹어봤잖아. 아이스크림만 보고 알았어. 그 아이스크림으로 된 가리비 있잖아, 그거.
가리비 아이스크림. 가리비 모양.
그래서, 아, 조개가 가리비인데 이렇게 생겼구나.
조개, 어.
그 아이스크림으로 조개, 조개가 뭔지 알았어.
촌스러워.
음, 음, 언니는, 음, 아, 소개를 할게요. 제가 소개를 안 했구나. 음, 저하고 <clears throat> 어릴 때부터 알던 사이인데, 음, 서울에서부터 알던 사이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대, 대, 여기 부산에 올 시기 때 그때, 음, 그때 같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음, 계속 알고 지낸 게 한 십몇 년 됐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이렇게까지 계속 알고 지내더라고. 연좀 끊기나 했는데, 아우, 아주 사람, 사람 인연이 이게 끊을 수가 없어, 진짜.
지겨운 인연. 지겨워.
그치?
지겨운 인연이야.
나이가 몇 살이냐? 언니 오십이에요.
<laughs> 미친놈 아니.
어머, 어머.
어려요. <laughs> 이러고 놀았지 뭐 맨날. 언니하고 옛날에 어, 대, 대가리 잡고 뜯고 싸운 적도 한 번 있었는데. <laughs> 우리 싸워서 더 친해졌어 진짜. 그치? 싸우다 정든다?
그때 머리숱이 반이 없어졌어요.
전 머리 안 잡았어요. 몸을 잡고 흔들었지 머리 안 잡았어 이렇게.
스트레스 때문에 싸우셨어요.
그럼 내가 내가 뜯은 줄 알 거야 진짜. 어, 이렇게 나쁜 년 만들어야겠어요 진짜 매번. 매번. 맨날 자기는 착한 척해 맨날. 아,
어, 기름장에도 찍어 먹어.
아 기름장에 넣는 거야 이거?
아니, 아니, 기름장 찍어.
아, 아. 마늘을 기름장에 넣어야지. 그래야 맛이.
그거는 떡국이야.
어?
어, 왜 그래? 고기 찍어 먹으라 떡국이잖아.
아, 아, 몰랐어. 내가 부산 뜬 지 오 년의 시간이 돼갖고, 길도 까먹어갖고, 처음에 왔는데, 길 까먹어 딴 데로 갔어. <laughs>
길친가요?
아. 해운대 우리, 어, 여, 열성적인 팬분들도 만나고, 우리 전 매니저 가로 오빠도 만나보고, 음. 부산 좋아좋아님이, 음, 수고하고 맛있게들 먹으세요.
네, 이따 봬요.
이따 보실 건가 봐요.
자주 봬요.
아, 그래요? 옆집 사시나 보다. 언니 옆에 분 결혼해요? 결혼하고 싶대요, 그냥. 음. 음, 오메가 어린이, 난 소화 안 될 것 같아. 캠 키고 방송하는 거? 어머, 아까 친구가 송정에서 비제이님 비키니 입은 거 보고 반했다고. 그럼 말을 왜 한 거로, 근데? 말은 한 거고 글자로 반했대, 다들. 어? 근데 방심할 때 접근하라고 했지.
무서웠나 보지.
응? 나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다 피해가잖아.
어려워. 십몇 년을 봐도 어려워.
송정에서 딱 있었는데 내가 진짜 아름다운 자체로 인어공주인 양 딱 누워있었는데 뱃살 놔두고 씻기나고 다들 진짜.
뉴스 났더라니까. 뉴스 났더라니까.
왜?
송정 물이 안 좋다고. <laughs>
남탕이었어. 물 너무 좋아. 어머, 나 꿀잼 일 등 했어. 어머. 어머, 영자님 감사합니다. 유저가 뽑은 꿀잼 방송 일 등 했어요. 감사합니다.
음, 파도 소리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아우, 장어의 흰살이 살살 녹는다, 진짜. 조개구이만 먹기에는 조개가 너무 조금이야. 사조님 아니고요. 어, 거기 딴 언니예요. 지금까지 제 방송에 한 번도 노출되신 적이 없는데 오늘 노출되셨어요. 아프리카 방송에선 처음 나오신 거죠?
방송이라는 게 처음이에요.
아, 어머, 비제이 왕소라님 <laughs> 누군지 뻔히 아시면서.
돌아왔어?
어, 왕소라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음, 저 청사포에서 먹고 있어요. 음, 그 언니, 음. 어, 시집가야 되니까 누군지 말하면 안 돼요. 음, 진짜 이게 오랜만에 오는데 맛있다. 음,
간단히 먹고 딴 거 먹으러 가.
뭘 또 먹어요. 왜 이렇게 잘 먹지도 못하면서, 괜히. 지금,
이걸, 이것저것 맛보는 게 맛있지.
지금 여기 한신포차 가려고 하는 그, 지금 수작 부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식포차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뭐 또 생겼다던데, 옆에?
많이 생겼어.
음, 음, 맛있다. 비제이 왕소라님께서 보고프다고 전해달래요.
라면 드시라고요.
음.
부산에도 뭐 연락도 안 하는데 뭐.
어, 서운하셨구나.
좀 그런 거 있어요.
네, 전 연락했는데 시간 안, 안 지켜주시던데. 아니요, 그저 보자고 연락했는데, 이분이, 이 언니께서 저를 호텔만 잡아주고 쌩 까셨어요.
엄마, 저를, 저를 보러 온 게 아니잖아요. 방송하러 오셨잖아요.
아니, 겸사겸사 다 보러 왔죠.
아우, 전 그런 거 싫어요.
지인들과의 정도 느끼면서, 정도 나누면서, 음, 오래된 팬분들도 만나면서 밥 함께 하면서 뭔가 좀 아, 아름다운 시간 보내러 왔죠.
아, 알았어.
리즈 갱신하는 것 같다고요? 모르겠어. 나이 먹, 나이는 먹는데 왜 자꾸
어?
어려지는 거야, 나?
너?
어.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뭐.
똑같지. 어릴 때보다 지금이 더 솔직히 어려 보이지 않아?
너 어릴 때 약간 노아였지, 뭐.
그니까. 어릴 때 진짜 나 성숙했던 것 같아. 어?
음. 어머, 본보뉴님 안녕하세요. 내가 흰 옷을 입고 있어서 흰 글씨가 여기 하얗게 있으면 글씨가 안 보여. 안 보여. 언니 뭐라고 했는데, 아, 귀엽다고. 어머, 감사합니다. 자, 원래 이렇게 귀엽고 깜찍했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내가 너무 귀엽고 깜찍한데 티 안 냈어, 사실은. 여지껏 내숭 떨었어요. 도도 안 쳐. 모르셨죠? 어, 매운 장에다가 여기 호일 속에 매운 장이 있어. 여기 장어를 뭐 찍어 먹는 것도 없이 이렇게 그냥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했는데 역시나 참 이렇게 옆에 있었는데.
부어서 없는 거야, 일단.
어, 해물 라면을 마무리하면 딱, 딱, 딱일 것 같아요. 음. 저 오늘 속눈썹밖에 안 붙였는데 장어 하나 싸 먹어야겠다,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장어에다가
여기 있잖아, 된장.
아니, 조개를 싸 먹으려고. 이건 뭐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지 않아, 근데?
젓가락으로 해야 돼, 치즈라 해가지고.
응? 장어에다 조개를 이렇게 같이 쌈에다 깻잎에서 싸왔거든요. 아, 올백해서 예쁘다고 감사합니다. 조명빨이에요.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꼭꼭 씹어 먹어야지. 어, 로맨틱하우스님 안녕하세요. 아, 전 술을 안 먹잖아요. 전 원래 술 안 먹고도 잘 먹어요, 이런 거. 목살이, 아우, 뭐 이렇게 크게 잘랐대. 이래가지고 어떻게 씹어, 이거를. 아우. 언니가 손이 너무 커서 고기를 크게 잘랐어요. 반토막 내야지 먹지, 어떻게 먹어. 아, 구워주는 분은 저랑 십몇 년지기 언니, 어, 지내는 부산에 사시는 언니예요.
아. <laughs> 너무 우리 하와이 언니 조명빨도 미모가 받쳐줘야, 받쳐주니 있는 거죠? 너무 아름다운 얘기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가게 홍보해달래.
어?
<laughs> 사장님이 가게 홍보해달래. 보고 있다고.
벌, 벌써 했는데. 어머, 여기 사장님이 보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여기 뭐라고? 쭈꾸, 쭈쭈, 쭈꾸, 쭈쭈 가리비.
쭈쭈 가리비.
어, 우리 지금 청사포 여기 내 제목에 써놨는데, 청사포 조개구이집에 오셨어. 이게 글씨가 다 안 써져가지고 길게는 쭈쭈 가리비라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어요, 메뉴. 자, 여기 쭈쭈 가리비라고 메뉴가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다른 데하고 좀 틀린 게, 장어하고 이렇게 사, 목살이 세트로 나오는 이 조개구이집을 처음 봤거든요. 음, 그래서 급, 급 짤 홍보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끝에, 끝에 집을 가봤는데, 어, 이상한 농담이 나오고, <laughs> 어, 알바생들이 이상한 농-, 농담을 해갖고 먹다 얹혔었거든요, 그때. 남자친구랑 같이 갔는데 너무 창피했어요. 근데 여기는 서점도 안 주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일단은 스키다시가 너무 뒤집어지고, 이 갓김치가 너무 또 포인트가 있는 것 같고요. 미역국은, <coughs> 미역국, 이 조개구이집마다 미역국 나오더라고.
맛있어요.
맛있네.
응.
음. 아, 진짜 이런 데 오면은 해산물이니까, 어우, 돼지고기 딱 먹고 싶다라고 했는데, 돼지고기가 목살이 이렇게 나오니까, 또 쌈장까지 같이 주니까 진짜 듬, 듬뿍 듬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서비스 들어왔어요.
응? 어머, 홍보했다고 쭈쭈 가리비 <laughs> 홍보했다고 우리 사이다 얻어먹었어. 이러려고 홍보한 거 아닌데. 어, 언니가 장어를 안 먹네. 음.
아, 별로.
음. 난 장어 되게 좋아하는데. 난 장어가 스키다시로 쬐끔 나오는 줄 알았거든. 많이 줘갖고 너무 좋았어.
먹고 더 먹어.
가리비, 가리비보다. 아니, 이, 이 양이 딱인데, 이 인분 둘이 먹어도 배불러요, 지금. 더 먹으면, 못, 아, 더는 못 먹을 것 같아. 근데 이 정도가 딱이야, 지금 이거 더, 더 먹어야 되고 해물라면 나온다며. 음. 음. 아, 그럼. 해물라면. 음.
제습기 틀어놓으면 되죠.
음. 어머, 역시 부산 오뎅이다. 맛있다.
어. 아, 국물 너무 시원하다, 진짜.
음. 음, 여기 엄마랑 아들 같은데, 저기 오빠가. 오빠 되게 귀엽, 귀엽게 생겼다. 저 이제 저기 앞에 한번 가볼까요? 와, 청사포. 어, 햇님님 안녕하세요. 여기 청사포예요. 나가볼까?
무신에
<laughs>